엄청 잘 먹었어.
베이베이. 응? 우는데?
배가 고픈가 봐.
우는 거 아니야?
음, 자고 있어.
인상을 쓰는데?
음. 입맛을 엄청 다시네.
뭐 안 주나 물어봐야 되겠다.
여기 우유가 있네.
음, 초유.
아니,
베이. 음.
안녕.
입으로 숨 쉰다, 쟤.
본다.
<laughs> 눈 떴을 땐 이쁜데 눈, 눈 가니까 완전 웃어.
<laughs>
네.
딸은 빨간색, 아들은 파란색인가?
별아, 잘 지내고 있다.
속눈썹 봐, 오빠.
오빠 닮았나?
속눈썹이 엄청 길어.
오빠 닮았나 봐. 스트레스 받았나? 엄마 배 동안 배 있는데 스트레스 받았나? 내 별이가 빵떡이야.